현재 시점 리플코인 800원대 초반 라인에서 강력한 눌림목이 형성된 상황으로서 RSI 지표상으로도 단기적인 하락 추세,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가 수렴 구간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 전환하면서 대세 상승장으로의 추가 완료된 상황인데요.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강력한 호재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리플코인과 관련된 긴급 속보 더불어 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점, 종합적인 대응 전략까지 브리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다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다가오는 내년 1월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이 확실시 되는 신호들이 나오면서 이에 따른 다음 출시될 ETF에 대해서 관심이 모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시점 거론되고 있는 코인들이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이 바로 XRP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현재 시점 비트코인 현물 ETF가 과연 어디까지 논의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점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주도하고 있는 블랙록이 벌써부터 SEC 측과 5번째 미팅을 가졌는데요. 이번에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정산 방식을 미국 SEC가 지속적으로 요청했던 현금 정산 방식으로 수정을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해당 현물 정산 방식 자체가 ETF에 대한 가격 안정성 측면이라든지 유동성이나 비용 면에서도 자산운용사들에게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블랙록이 이런 점들을 빠르게 포기를 하면서 비트코인 ETF 승인을 받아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블랙록 측에서도 추후에 현물 정산에 대해서 여지를 남겨두는 방향으로서 신청서를 수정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정산 방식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건요, 블랙록 측에서 결단을 내리면서 내년 1월 비트코인 ETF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리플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승인된 이후에 가장 먼저 신청될 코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리플 같은 경우는 이미 시장에서 충분한 수요를 입증을 했기 때문에 지난달 같은 경우는 가짜 뉴스이긴 했지만 블랙록 측에서 XRP ETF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리플 코인이 무려 30분 만에 14%가 상승한 바가 있었죠. 그만큼 현재 기관들 사이에서 XRP 코인에 대한 억눌린 수요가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여기서 리플 같은 경우는 이미 유럽 시장에서 XRP ETP로서 상당한 성과를 낸 바가 있었는데요. 운용자산 규모가 상위 5위권 안에 들 정도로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시장 수요가 충분하다라는 것을 이미 확인이 된 자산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리플은 이미 법적으로서 비증권 지위를 획득을 한 데다가 블랙록이 지난번 수정 신청서를 제출할 당시에 비트코인이 증권으로 분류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포함을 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증권으로 분류가 된다면 비트코인 ETF 상품 자체가 무너지게 되고 시장에 대한 상당한 충격 그리고 손실을 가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리플 같은 경우는 이미 비증권 판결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에서는 상당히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자산운용사들이 안을 수 있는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다음 알트코인 ETF 장차 XRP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현재 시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다면 시장에 4경 원가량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이에 따른 XRP ETF가 출시되면서 리플코인 100달러까지도 가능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XRP 차트상으로 살펴봤을 때도 상승 평행 채널의 중간 지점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데요. 해당 상승 평행 채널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일정한 각도를 유지하면서 상승하는 추세를 나타내는 패턴입니다. 현재 XRP 토큰 중간선 돌파를 계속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서 돌파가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나오면서 1000원 라인에 대한 돌파가 나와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확실하게 가격 상승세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현재 시장 상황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파트너십과 같은 호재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일단 현재 비트코인 ETF로 시장 상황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인데다가 여기에 대해서 리플이 마스터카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올해 연말 깜짝 랠리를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해당 마스터 같은 경우는 XRP의 지갑과 통합된 직불카드를 출시할 예정인데, 여기서 전세계 210개 이상의 국가에서 29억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고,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리플의 활용도가 전 세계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리플 대중화를 이끌면서 XRP 토큰의 가치가 상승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최근 영상 통해서 기본적인 코인에 대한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눈, 그리고 목표가를 찾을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핵심 노하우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누군가는 정보방에 이미 입장을 하셔가지고 공부하고 계시고, 또 누군가는 영상 통해서 안내드린 코인으로서 수익 실현을 하셨을 겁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두 번이나 강조드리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하고 강조시켜드리기 위해서 짧게 영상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재생해볼 영상 같은 경우는 불과 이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요. 30초 정도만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는 단기적인 종목에 대한 선정 지금 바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스택스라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단기적인 급등하고 나서 기본적인 단기 낙폭 자체가 강화된 바가 있었죠. 무려 1,800원 라인부터 1,200원 라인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30% 고점 대비 하락한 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차 반등세를 유지하고 있고 현재 시점 1,500원 라인까지 회복이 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노린다라고 했을 때 올해 초 당시 고점까지도 뚫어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될
방금 보여드린 영상에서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분명히 2,000원 부근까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익절 타이밍까지도 잡아드렸죠. 해당 1,520원 부근에 진입을 하셔가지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 그렇지 않으면 현재 아직까지 수익 중이신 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영상만 참고한다라고 하더라도 코인 투자 정말 쉽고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할게요.
경우는 스택스 코인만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는 장차 2,000원까지도 돌파 예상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꺼번에 장대 양봉으로서 상승을 한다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상승과 조정 패턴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통해서 단타로서 접근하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 대비했을 때 5에서 10% 정도 수익만 노리셨다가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 타점 뜨는 경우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난 영상만 살펴봐도 정말 신기한 일이죠. 누군가는 그냥 스쳐 지나가셨겠지만 누군가는 실제로 도전을 해보고 이에 따른 결과값은 엄청난 차이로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해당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안내 도움드렸던 1520원 매수 타점 이후에 현재가 1910원까지 초강력 상승 돌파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려 40%에 가까운 수익을 단기간에 내드린 상황이고, 이렇게 영상 참고하시면서 진입하신 분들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드리고요. 지금부터는 매도에 대한 준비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준비를 잘하셨고 과정도 잘 나오셨다면은 이에 따른 마무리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반드시 매도라는 마무리를 하시고 수익 실현이라는 수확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렵게 느껴지기도 혹은 쉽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내가 너무 어렵고 하면은 떨어지고 오히려 팔면은 올라가는 잘못된 투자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다가 리플이나 도지, 비트코인 같이 이런 메이저 코인 말고는 불안해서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은요, 정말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다만 이렇게 공부하실 시간조차도 없는 구독자분들께서는요, 단순하게 저희 쪽 정보 커뮤니티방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저희가 알려드린 내용들 하나씩 습득하시고 실시간으로서 매수나 매도 타점 알려드리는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저희 쪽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요, 어떻게 수익 실현이 나오고 있을까요? 실제로 지난 12월 19일 당시 비체인 코인에 대해서 44.5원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46.5원에 또 하고 나오셔라에 대해서 목표가 설정 안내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12월 20일 오늘이죠. 해당 웨이브 코인에 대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정해드리고 오전 9시 35분에 추천드리고 나서 오후 2시 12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정확하게 수익 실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헤데라라는 종목에 대해서 112원 이하로 매수하셔라, 그리고 116원에 매도가를 걸어놓으셔라, 2시 13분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12월 19일 날 진입했던 비체인 코인에 대해서는 12월 20일 오늘 오후 3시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량 수익 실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종목에 대한 선정과 함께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공지를 드리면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비체인, 웨이브, 그리고 헤데라 종목에 대해서 세 종목에 대한 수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기본적인 비중 조절하시면서 원칙 매매 통해서 매수와 동시에 목표가를 설정하는 부분, 이것만 잘하셔도 충분합니다. 기본적인 시장 모니터링, 그리고 시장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방향 예측 같은 것들 저희가 실시간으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매수나 매도 타점 미리 걸어놓는 것들을 통해서 따라만 오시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인 실력이 없는 경우에는 실력이 좋은 사람의 하는 행동 양식만 보고 따라한다라고 하더라도 금방 실력이 늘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 투자 습관에 대해서 만들어 나가시고 단기적인 종목을 보는 눈을 기르셔야지 점점 더 쉽게 다가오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지금 시장 좋습니다. 안 좋은 시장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했을 때 내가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도 오히려 손실을 보신다거나 수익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투자 습관이 어떻게 고쳐야 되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요, 모르거나 실수하는 것들이 때로 이게 잘못한 일이 아닙니다. 내가 손실을 봤다라고 해가지고 혼자 끙끙 앓고 주위 사람들 눈치 보고 가족들 눈치 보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지난 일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모르시면요, 영상 참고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처음부터 끝까지 공부해 나가시면 되는 거고, 늦었다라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는 영상 보시면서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라거나 여러가지 어렵고 또 실시간으로 매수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신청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기본적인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누가 떠먹여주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뭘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매수하는 것마다 상승을 안 하고 떨어지면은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이유들을 찾아가시면서 공부하면서 보완을 하셔야지 평생 투자할 코인 투자에서 결국에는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의 경지까지 올라가게 되는 승리하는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을 통해서 그냥 흘려듣고 그냥 이렇구나 이렇게 들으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최근에 코인베이스 발표라든지 여러가지 신규 속보 이슈 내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되면은 그런 이슈 내용들이 과연 언제쯤 선반영이 들어온다거나 해당 이슈 내용으로서 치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구독자 한 분께서 저희 쪽 정보 커뮤니티 방에 대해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리플 코인에 대해서 9개월 정도를 보유를 하셨지만 저희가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는 내용들 조금씩 원칙 매매에 대해서 공부하고 실제로 도전을 해보니까 원칙 매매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씩은 아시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실제로 리플코인 750원 단가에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보유를 하고 있었지만 해당 6개월 동안 결국에는 시간만 낭비하고 기회비용만 날리고 돌고 돌아가지고 현재 매수가 부근까지 왔다 갔다 고작 5에서 10% 수익, 때로는 손절 또는 손실까지도 보시면서 재미 자체를 못 느끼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리플 코인에 대해서 500원, 600원 여러가지 낮은 단가에 매수해서 해당 리플 코인이 1000원, 1100원 이렇게까지 갔을 때는요, 50% 수익을 보고 플러스 500만원, 플러스 1000만원 찍혀있는 거 실제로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당시의 기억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기억들이 독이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투자의 방향성을 잃고 있는 게 아닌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는 내가 지금 몇백만 원 수익이 찍혀 있다라고 하더라도 조금 더 들고 있어도 아직은 괜찮아, 뭐 아직은 충분해, 이런 식의 희망회로 자체가 단순하게 기대 심리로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똑같은 리플 코인이다라고 하더라도 누군가는 낮은 단가에 진입을 하고 누군가는 급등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나서 다시 낮은 단가에 진입을 합니다. 이런 것들 못하시면요, 똑같은 리플 코인이라도 매번 제자리 걸음을 하는 사람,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차이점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리플 타점은 그냥 쉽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미리 목표가 설정하고 낮은 단가에 진입해서 선반영 들어왔을 때 단기적인 고점에 대해서 파악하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 통해서도 많이 강조드렸고 정보방에서도 알려드리고 있는 내용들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만약에 어려우시면요, 영상 복습하시고 더 편리함을 찾으시는 분들은 해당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잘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팔아야지 내 돈이지 장기 투자가 절대로 정답은 아니다. 보합권 시장에서도 수익 나오는 코인들은 정말 많다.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는 업비트, 현물 매매로만 하셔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단순하게 매번 똑같이 무지성 장기 투자로서 매수하지도 않고 매도하지도 않고 그냥 리플 코인만 보유하고 있으면서 큰 수익 보는 걸 희망하시면은 이거는 정말 위험한 투자로서 실제로 시간 낭비, 기회비용 낭비, 나중에는 후회만 하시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